본문 앞에 있는 누가복음 십사 장과 그리고 본문 뒤에 있는 누가복음 십육 장은 하나님의 환대와 잔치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두 개 장 사이에 끼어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 역시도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가난한 사람, 다리를 저는 사람, 앞을 못 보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비를 베풀며 또 그들을 어떻게 하나님의 손으로 환대하시는지 이것을 누가복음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십오 장은 세 개의 비유가 하나로 묶여져 있는데 이 세 개의 비유를 통해서 복음의 본질을 다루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친히 주시는 이 우화를 통해서 그 본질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세 가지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시게 된 배경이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죄인들에 대한 예수님의 환대, 또 그런 예수님의 태도에 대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비난이 있었다. 그냥 노골적으로 반대하기보다는 자기들끼리 수군수군하면서 저 나사렛 예수가 죄인들과 함께 앉아서 밥을 먹고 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밥을 먹고 있다. 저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는 저 나사렛 예수, 그렇다면 그도 죄인 아닌가? 그리고 그 죄인들의 죄를 함부로 용서하네 뭐하네 하는 이 나사렛 예수는 바로 신성 모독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이어지는 예수님이 세 개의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이 세 개의 비유가 곧 일, 이 절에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비난에 대한 그분의 답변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비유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야기의 주인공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렸다는 것. 그러다가 열심히 수색한 끝에 그것을 다시 찾았다는 것. 그리고 찾고 나면 이웃과 더불어 잔치한다는 것. 이것이 세 개의 이 짧은 이야기들의 공통점입니다. 아울러서 이 이야기의 맨 끝에 있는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아버지가 맏아들과 이야기하고 또 맏아들을 설득하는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그리고 이 말씀을 일, 이 절의 내용과 연결시켜서 이해해 보면 예수님은 지금 당신을 비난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이 잔치에 참여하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큰아들에게 말을 하죠. 들어와서 나와 함께 즐기자. 네 동생이 돌아와서 살진 송아지 잡고 지금 동네 잔치를 벌리고 있는데 너도 들어와서 이 애비와 함께 즐기면 좋겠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 큰아들이 항변하는 이야기로 일단 예수님의 이 비유가 끝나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희망대로 이 잔치에 참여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본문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다만 복음서 전체의 흐름을 볼 때 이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를 끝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린 것으로 볼 때 그들은 끝까지 자기들의 생각을 굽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초대에 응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누가복음 십오 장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비라는 틀 안에서 어떻게 모든 죄인들에게 확산시킬 것이냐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복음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인 환대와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환대하셨듯이 우리도 세상을 또 이웃을 환대해야 되는데 그 환대를 어디까지 펼칠 것인가? 그 환대하는 범위에 제한을 둘 것인가? 아니면 그냥 모든 사람들을 복음의 품 안으로 불러들일 것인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일, 이 절에서 아까 우리가 확인했듯이 예수님이 모든 세리와 죄인들과 식탁 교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수님 당시에 유대사의 최고의 종교 엘리트들이었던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동을 마땅치 않게 생각하고 뒤에서 수군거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 다시 말하면 이 복음의 은혜를 받아들여야 될 사람, 그 사람들이 기꺼이 회개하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사실을 예수님은 이 세 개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이 환대를 좋지 않게 보고 예수님을 비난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출애굽 당시에 광야에서 모세를 비난하고 대적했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식탁 교제, 곧 잔치의 중요성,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 그리고 하나님의 환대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소외된 사람, 부정한 사람, 멸시받는 사람, 지위 낮은 사람, 못 배운 사람, 이 모든 소자들을 예수님은 마치 당신의 가족처럼 대하셨고, 그러기에 그들과 기꺼이 마주 앉아서 식탁을 함께하는 그 일을 불편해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런 태도는 당대 사회적인 규범을 무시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에 관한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사역이었다. 그것을 오전에 우리가 다루었던 마태복음 말씀에서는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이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것이죠. 패러다임이 변해야 된다. 나 자신을 보는 패러다임, 이웃을 보는 패러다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보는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된다. 그래야 구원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고, 오늘 비유에서도 말씀하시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경륜 속에서 지위의 역전이 나타나게 된다. 다시 말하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일이 일어난다. 정작 당시 유대사회의 최고 종교 엘리트라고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하나님 나라의 대열에서 멀어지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눈에 저들은 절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식탁에 참여하는 그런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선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두 가지 비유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비유의 공통점을 분석을 해보면 본문 전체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각 비유마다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어떤 사람이 삼 절과 팔 절에 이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두 번째, 이 주인공이 무언가를 잊어버리고 열심히 찾습니다. 사 절과 팔 절에 그 이야기가 있지요. 세 번째로 찾은 끝에 마침내 그것을 다시 찾습니다. 오 절, 구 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찾게 되면 네 번째로 이웃과 그것을 다시 찾게 된 사실을 기뻐한다는 이야기가 오 절, 육 절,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땅에서 죄인의 회개는 그것이 곧 하늘 잔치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칠 절과 십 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번째 비유를 이 집 나간 둘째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잃어버린 것은 곧 죄인을 은유하는 것이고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이 표현은 하나님의 자비로운 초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동전 열 개 중에 하나, 이 두 개의 이야기를 보면 잃어버린 사람이 열심히 찾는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것을 찾죠. 그런데 세 번째 이야기를 보면 집 나간 둘째 아들을 아버지가 집에서 기다리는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나가서 열심히 찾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따라서 이 세 개의 이야기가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다고 볼 때 아버지의 기다림은 곧 그 자체가 열심히 찾으시는 행위다. 하나님이 죄인을 기다리시는 것, 그거 자체가 하나님께서 열심히 찾으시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과 동전은 곧 죄인을 가리키는 것이고, 되찾는다는 것은 죄인의 회개를 말하는 것이고, 하늘에서 혹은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라는 말은 잃어버린 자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 그것의 본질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불평은 하나님의 기쁨과 하늘 잔치의 반대편에 있습니다. 이제 싸가지 없는 놈들이 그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이러면서 잔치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를 섬겨서 얼마나 뼈 빠지게 일했는데 나한테는 뭐 닭 한 마리도 안 잡아주더니 어이 저 망할 놈이 돌아오니까 소를 잡았어요. 야, 너는 나와 함께 있었고 내 것이 다 네 것인데 우리 들어가서 함께 즐기자. 안 들어간다 이 말. 그러니까 아버지에게 철저하게 불순종하는 거죠. 여러분, 이 세 개의 이야기는 잘 들여다보면 깔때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맨 첫 이야기는 양 백 마리 가운데 한 마리, 백분의 일이죠. 두 번째 이야기는 동전 열 개 중에 한 개, 십분의 일이죠. 세 번째 이야기는 두 아들 중에 하나, 이분의 일이죠. 그 뒤에 이야기 하나가 더 있다면 어떤 이야기? 하나 중에 하나. 그러니까 이 지구 전체에 나 한 사람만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이 오셨을까? 거기에 대한 성경의 대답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이야기에서 결국 초점이 모아지는 것은 몇 명? 한 명입니다. 하나의 소중함. 그러기에 땅에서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면 하늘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큰 잔치가 벌어진다. 땅과 하늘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땅에서 우리가 하는 작은 몸짓들, 누군가를 그리스도 앞으로 이끌기 위해서 그를 위해 기도하고 만나서 교제하고 밥 사주고 뭐하고 하면서 시간을 내어주고 물질을 내고 해서 그를 그리스도 앞으로 이끌려고 하는 이 모든 이 행위, 그렇게 해서 한 사람이 그리스도 앞으로 손들고 나오면 하늘에서 엄청난 잔치가 벌어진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싶다고 늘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거죠. 응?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그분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가 뭐 후레쉬를 가지고 하늘 보좌를 향해서 비춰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건 아닙니다. 땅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몸짓이 다 하늘의 영광과 연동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의 삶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 하는 이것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송구영신 예배를 하면서 왜 오늘 이 말씀, 특별히 이 세 개의 비유 가운데 한 사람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의 목표를 한 사람을 예수 품으로 이렇게 정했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 이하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 큰아들처럼 예수님을 끝까지 배척하고 끝까지 그분의 행위를 못마땅해 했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까지도 하나님의 품으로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불렀을 때 그들이 오고 안 오고와는 별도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은 그렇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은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까지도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하고 계신다. 와서 나와 함께 즐기자. 나와 함께 이 잔치에 참여해달라. 우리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누구를 교회로 인도해야 할까요? 사람의 구별, 차별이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모든 사람, 내 눈에 띄는 모든 사람들을 그리스도 앞으로 이끌어야 되는 것입니다. 조건 없이 눈에 띄는 모든 사람을 데려와라. 그래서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우리 교우들 한 분이 한 사람씩만 교회로 인도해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이 잔치를 좀 자주 열도록 해드리는 복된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운 목표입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작정하고 하려고 마음먹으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목표입니다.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 목표를 가지고 온 교회가 힘있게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첫날이 밝았습니다. 올 한 해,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가 행했던 하나님을 슬프게 했던 일 되풀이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만 힘쓰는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직장에, 내 삶의 주변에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을 교회 공동체 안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힘과 지혜와 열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해서 이 전주 열린문교회 앞에 주께서 주신 아름다운 비전을 함께 이루어갈 귀한 동역자들을 새로 만나는 귀한 복을 한 해 동안 넉넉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